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해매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3단계 파운데이션 바르는 법인데요. 피부 메이크업이 중요한 만큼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려 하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파운데이션 바르는 법과 도구별 파운데이션은 바르는 법 이렇게 해서 총 2번에 걸쳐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파운데이션을 어떻게 발라야 하냐 인데요. 백문이 불여일견 바로 실습 시작하겠습니다. 고고싱! 여러분, 저희 파운데이션을 바르실 때는 이 얼굴 영역에 맞게 양 조절을 해주시는 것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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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합니다. <laughs> 우리 피부는 요 볼, 이마, 콧대, 그리고 요 턱 부분은 조금 피부가 두꺼워서 괜찮은데 요런 입가, 그리고 눈가, 눈두덩이는 피부가 얇아서 메이크업이 금방 갈라지실 수 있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아주 얇게 발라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바르실 때는 피부가 가장 두꺼운 요 가운데 라인 먼저 첫 터치를 해주시는데요. 여러분, 첫 터치에서 양이 제일 많이 묻어나는 거 알고 계시죠? 첫 터치의 양이 제일 많이 묻고 그 다음 양이 점점 줄어들면서 양 조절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먼저 이렇게 길들인 브러쉬와 요 물먹인 퍼프를 먼저 준비해 주시는데요. 이 브러쉬 길들이는 법을 아직 모르신다면 여기 브러쉬 길들이는 법 영상 먼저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. 웬만큼 정말 큰 건 아니지만 먼저 손등에 파운데이션을 한 번만 짜주세요. 파운데이션의 양을 너무 많이 하면 피부 메이크업이 두꺼워질 수 있기 때문에 한 펌핑만 일단 먼저 해주시고 사용하시다가 부족하시면 그때 보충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에다가 파운데이션을 먹이는데 요 한 펌핑한 양의 4분의 1 정도만 먹이세요. 그 다음 피부가 비교적 두꺼운 요 볼 중앙 부분을 이렇게 먼저 터치를 해주시고요. 여기서 파데를 더 묻히지 않고 얼굴 안쪽 그리고 여기 외곽 그리고 요 눈가 부분 순서대로 펴 발라주시면 돼요. 항상 바를 때는 표정이 이렇게 되더라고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여러분, 요 눈가 부분이랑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눈두덩이 입가주름은 피부가 얇기 때문에 금방 갈라지니까 양을 많이 하시면 절대 안 돼요.
그리고 이렇게 얼굴 외곽 부분은 피부는 두껍지만 여기 양을 조금 적게 발라야 약간의 쉐딩 효과도 있고 머리카락도 좀 덜 달라붙기 때문에 양을 적게 해줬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발라주셨으면 물먹인 퍼프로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밀착되도록 가볍게 두들겨주세요. 그 다음 또 아까 파운데이션을 짜놨던 손등에 파운데이션의 양을 또 4분의 1만 묻히신 다음에 이마도 여기 중앙 부분만 터치를 해준 다음에 요거를 바깥으로 펴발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바깥으로 얇게 얇게 펴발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물먹인 스펀지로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밀착되도록 가볍게 두들겨주세요. 반대쪽 볼도 아까 손등에 파운데이션에 말이 안 나와요. <laughs> 손등에 짜놨던 파운데이션을 4분의 1 정도만 묻히시고 아까 동일하게 작업을 해볼게요. 중앙을 먼저 이렇게 터치하고 얼굴 안쪽, 그 다음에 얼굴 외곽, 외곽과 제일 마지막에 남은 잔량으로 여기 눈가 부분 잔량으로 터치를 해주시는 거예요, 여러분. 파운데이션을 더 묻히지 않고 그 다음에 눈두덩이 가볍게 그냥 아 했다 요 정도만 터치해주시고 마무리는 항상 요 물먹인 스펀지로 경계가 생기지 않게. 그 다음에 이제 콧등이랑 턱을 해주실 건데 요 파운데이션 남은 거를 원래 해도 되는데 조금만 해도 남을 것 같아요. 한 펌핑 해도 여러분 양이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. 저 얼굴 절대 작지 않아요, 여러분. 웬만큼 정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<laughs> 평균 정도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묻히셔가지고 한 펌핑해도 남죠? 파운데이션을 묻히셔서 요 콧등 중앙 터치, <laughs> 중앙 터치, 그리고 턱 여기 바깥으로 마찬가지로 펴 발라주세요. 코도 양을 더 묻히지 않고 이렇게 펴 발라주십니다. 그리고 마무리는 항상 요 물먹인 스펀지로 탁탁탁.
물먹인 스펀지로 눌러주면서 경계도 약간 경계가 없어지게 조금 눌러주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이 밀착이 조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주세요. 그리고 이거 두들기는 작업을 조금 꼼꼼히 해주셔야 여러분 피부 메이크업의 유지력이 올라가는 거 아세요? 결혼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메이크업 샵 가면 어시분들이 요거를 계속 이렇게 두들겨줘요. 그 이유가 유지력 때문이에요. 요거를 이렇게 모공까지 넣어버리겠어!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다 하셨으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가볍게 이렇게 두들겨주세요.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봤습니다.
구독! <laughs>
여기까지 파운데이션 바르는 법을 살펴봤는데요. 파운데이션을 잘 바르려면 몇 가지 기억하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너무 두껍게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. 간혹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파운데이션으로 전체적인 커버를 다 하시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피부 메이크업이 너무 두꺼워져서 답답해 보이고 시간이 지나면 이런 주름 입가나 이런 주름 같은 데 금방 끼게 됩니다. 커버는 여러분 파운데이션 이후에 컨실러로 부분 부분 보충해 주시는 거예요. 파운데이션은 작은 잡티 커버 및 이런 피부의 톤을 정리해주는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아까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파운데이션은 피부 영역마다 양 조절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 부분은 영상 앞부분 다시 복습하고 오실게요, 여러분. 오늘은 이렇게 파운데이션 바르는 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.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도구가 뭐 쿠션, 뭐 브러쉬, 또 뭐가 있죠? 아무튼 퍼프, 맞아. 이렇게 등등등 다양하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이렇게 도구마다 바르는 법에 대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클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